저한테 필요한 수업이라 열심히 잘 했습니다. 어, 영상, 기본적인 영상 어떻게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툴 좀 배우고 직접 화, 만들어 보고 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몇 가지 앱 알려주셨는데 어렵지 않죠. 뭐 좀 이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이 별 차이가 못 느꼈는데 지금 써보니까 아, 무지 좋아요. 카메라가 선명하고 또 응용할 수 있는 앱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앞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이 앱에 많이 있다고 봐요.
또 앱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앱도 이렇게 잘 활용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겠다 싶어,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활용 이렇게 앱을 이렇게 잘 만지지도 않았는데 이번을 통해서 이렇게 집 가서 깔아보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근데 많은 약간 앞으로 진로에 도움이 될, 될 수도 있고 뭐 앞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재밌고 이렇게 활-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세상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네, 보통 스마트폰으로 할 수 없었다고 생각하는 앱들을 소개받아서 그런 거를 음, 시도할 수 있는 용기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좀 들고 다녀보려고요.
아, 네. 웃기는 선생님 진짜 웃기시더라고요. 개인 레슨이 필요하다. 개인 레슨 전화는 앱달 이호에게 전화를 드리면 되겠다.
어, 앱에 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포토샵이나 이런 다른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데 아이오스 그 포토샵이나 이런 효과를 앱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선했어요.
전에 다른 수업 들었을 때는 앱을 아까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이나 거기서 이제 카카오 스토리 이런 것을 이용해서 홍보하는 그런 수업을 들었거든요. 근데 그, 거기는 이제 포괄적인 대략적인 방법에서 알려주셨는데 이번 수업은 거기에 컨텐츠를 올리는 실질적인 그 작성 방법 같은 걸 알려주셔서 그게 좋았습니다.
저도 이제 앱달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완벽해졌어요. <laughs> 저도 이런 거 좋아해서 이렇게 사실은 어, 이렇게 저렇게 만져보고 아까 말씀해주신 거저먹는 그런 앱은 잘 활용하고 <laughs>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아쉬운 것들이 많았거든요. 이번에 알려주셔가지고 좋은 앱들 잘 활용해서 아이무비나 이렇게 좀 작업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다행이고 잘 되겠죠?
아, 그래도 기쉽게 너무 편하게 강의를 해주셔가지고 어떤 동영상 편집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되게 어렵게만 생각했던 그런 편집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봤어요. 것 같아요. 최고였어요. <laughs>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동영상 찍어서 편집하는 게 되게 어렵게 생각되는데 더 노력을 해야겠지만 대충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돼가지고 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웃기는사람들 잘 되기를.